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 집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예, 화요일입니다. 어, 어젯밤에 이씨 측정기로 깜깜한 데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어, 이씨 측정을 어, 기계가 있으면은 자주 측정해 보게 됩니다. 예, 그렇게 자기 것이 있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죠. 아, 오늘 이야기할 거는 어, 갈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갈반병이 왜 생기냐, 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될 건가, 이게 관점이 되겠죠. 갈반병은 그 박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봄철부터 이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 때부터 이게 갈반 포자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갈반병이 어, 오는 형태를 보면은 그 봄철에 비가 많이 내릴 때 예, 어, 그런 포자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올 같은 경우에는 비가 많이 없어서 갈반병이 상대적으로 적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 저도 뭐 그 갈반병이 뭐 원래는 별로 없었지만 예전에 뭐 농사하다 보면 잎도 떨어질 때도 있고, 예, 그랬었어요. 근데 어, 원래, 원래는 자체가 좀 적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갈반병 자체가 지금 팔월달 되면은 잎에다가 거무거무한 그런 포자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면은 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일 차 떨어지고 이 차 떨어지고 삼 차 떨어지고 이렇게 어, 경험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 동네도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이 계속 비료를 많이 안 치신 분들이 잎을 많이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장마철 들어오기 전에는 어, 비료를 이렇게 추비를 꼭 해 주셔라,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근데 음, 측정기가 있다 보면 비료가 얼마나 있는지를 어, 알 수가 있는데요. 어느 댓글을 보니까 뭐 현실성이 제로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던 구독자님도 계시는데, 어, 그러면 기계가 없을 때는 어떻게 현실성이 있을지 어, 또 되묻고 싶네요. 기계가 있어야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육안으로 식별을 해서 잎을 만져보고 이렇게 잎이 두껍나 안 두껍나, 농사 지으신 분들이 생각외로 어, 사과 잎에 대해서 관찰을 안 하십니다. 그래서 어, 내 과원에 비료가 있는지 없는지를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비가 원래 비가 오고 나면은 그 잎이 어, 얇, 옅, 이렇게 두께가 얇아집니다. 근데 어, 비가 온 이후에도 이렇게 만져봤을 때 지금 상당히 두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이 펴져 있습니다. 이렇게 비료가 부족해지면 어떻게 되냐면 약간 요렇게 됩니다. 오므라들입니다. 요, 여기 보면은 약간 요렇게 되는 거죠. 약간 오므라져 있죠. 펴진 잎들이 많아야 충분히 비료가 있다. 자기 사과밭에 가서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사과밭마다, 사과나무마다 다 틀립니다. 잎이 이렇게 펴져 있죠. 그래야 어, 어, 비분이 부족하지 않고 사과가 계속해서 잘 자랍니다. 많이 달아도 예, 잘 자랄 수 있게 됩니다. 원래는 뭐 저도 그래요. 뭐 실험을 합니다. 어, 평년에 비해서 비료를 어, 몇 배를 쳤어요. 그러니까 원래 구입한 비료만 해도 약 한 이백 포, 그 비료 포대로 이백 포 정도. 작년, 작년에도 한 비료값이 오르기 전에 사놓은 게 한 삼백 포 정도 사놨습니다. 다 쓰진 않았지만은 일부 지금 쓰고 새로 구입한 거 또 쓰고, 예, 그렇게 해서 어, 저번 창고 영상을 보셨듯이 창고 안에 많이 쌓아뒀습니다. 비료값이 엄청나게 비싸니까 쌀 때, 예, 많이 싸놨어요. 그 늦게 되니까 떨어지니까 막 사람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아직 갈반 포자가 보이지 않고, 어, 지금 청송 같으면 옛날, 어, 수익 수확 시기가 시월 말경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초순까지 되면 다 수확이 끝나는데, 어, 인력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빨리 굵혀서, 어, 색을, 어, 내, 내면 내어서, 어, 인력이 부족하지 않을 때, 어, 빨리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진행, 진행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성공을 해야, 어, 이웃도, 이웃에게도 도움이 되고, 예, 또, 어, 사람들의 인식도, 음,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농사, 어, 잘 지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실수를 해요. 저희 교회 장로님 댁에 보면은 고추 농사나 채소 농사는 되게 잘 하시는데 사과 농사는 자꾸 품위가 떨어져요. 그래서 어, 부인 권사님한테 어, 비료 좀 주시라 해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 준 비료로 끝까지 가서 좀 어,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이제 홍로밭에 가서 예, 또 잎정리도 좀 하고 좀 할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예, 알림이 옵니다. 감사드립니다.